안녕하세요, 제이블 hair 주호쌤입니다. 적당히 두세 달에 한 번씩 다운펌 하면 됨. 매달 하다가 나중에 두피가 많이 상한다라고 하셨는데, 저는 제 고객님들이 열 분 중에 여덟 분, 아홉 분은 거의 매달 하시는데 어, 두피가 그렇게 되시는 분 없습니다. 일단은 저의 노하우는 무조건 깨끗하게 헹구고 웬만하면 들어가기 전에 샴푸를 안 합니다. 어, 샴푸를 안 해도 오히려 두피에서 적당한 유분기가 있으면 그게 두피의 보호제가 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편이고, 그리고 헹굴 때 최대한 잘 헹굽니다. 잘 헹구고 무조건 두피 진정팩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그 진정팩은 두피 케어 하실 때 해드리는 팩이랑 똑같은 거예요. 진정 허브팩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조금 간지러우신 편이 있어도, 간지러우신 부분이 있어도 그 부분을 너무 간지럽다고 비비지 말라고 그냥 살짝 톡톡 쳐주시거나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편인데, 그렇게만 하시면은 두피가 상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옆머리는, 옆머리와 뒷머리는 윗머리랑 자라는 속도가 많이 달라요. 옆머리가 정말 삼 센티미터 자랄 때 위에는 일 센티미터밖에 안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한 달 전 길이로 해주세요 했는데, 윗머리도 일 센티미터 자르고 옆머리도 일 센티미터 자르면은 이제 옆머리는 한, 한 달 전으로 가시는 거고 윗머리는 두 달 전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운펌을, 어, 했던 증인으로서 다운펌은 매달 해도 되지만, 또는 하지만 두피가 너무 예민하신 분은 제외고 해도 하셔도 되지만 두피를 너무 자극 있게 다운펌을 하거나 자극 있게 헹구지 않으시면은 괜찮습니다.